철든 사람은 유익과 덕과 남을 위해 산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인데, 마태복음 5장 16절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네요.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의 철든 착한 행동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서 8장 13절에도 야, 어떻게 저렇게 말을 저렇게 할까? 시작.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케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 어이씨, 내가 고기 먹는데 뭐는 놈이 뭐래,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고기 먹는 걸로 네가 시험 든다면, 상처받고 실족한다면 안 먹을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꼭 옳다 그렇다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옳음과 그름이 남에게 덕이 되냐 유익이 되냐 그것도 생각하고 산다, 그 얘기예요.